Gospodin svama. s vama. I duhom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tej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reče Isu svojim učenicima. Pogriješ tvoj brat, idi i pokaraj ga na samo. Ako te posluša, stekao si brata. Ne posluša li te, uzmi sa sobom još jednoga ili dvojicu, neka na iskazu dvojice ili trojice svjedoka, počiva svaka tvrdnja. Ako ni njih ne posluša, reci crkve. Ako pak ni crkve ne posluša, neka ti bude kao poganin i carinik. Zaista kaže vam, što god svežete na zemlji, bit će svezano na nebo. I što god odriješite na zemlji, bit će odriješeno na nebu. Nadalje kažem vam, ako dvojica od vas na zemlji jednodušno zaištu što mu drago, da će im otac moj koji je na nebesima. Jer gdje su dvojica ili trojica saberana u moje ime, tu sam i ja među njima. Riječ gospodnja. Slava tebi, Kriste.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복음 말씀 마태오가 전하는 말씀을 제대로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컨텍스트를 알아야 합니다. 즉, 마태오가 전하는 이 모든 전체 말씀은 초대 그리스도교 공동체의 이 아주 중요한 말씀이었습니다. 과연 누가 가장 크고 가장 작은 사람이냐 이런 어떤 스캔들, 이런 추문을 없애기 위해서입니다. 또 누군가가 신앙으로부터 멀어졌을 때 그를 어떻게 충고할 것이냐라는 것에 관한 것인데 오늘 복음 말씀은 우리들로 하여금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해주신 말씀으로써 어떻게 형제를 도와줄 수 있는지 잘못을 한 형제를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세 단계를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 단계는 개별적인 조언입니다. 잘못한 형제를 개별적으로 조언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증인, 두 명의 증인을 대면서 조언을 하는 것이고 세 번째로는 이제 공동체 앞에서 조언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로도 안 된다면 세 번째 모든 공동체, 즉 교회에 도움을 받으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첫 번째 단계에 관해서 잠깐 묵상해 보겠습니다. 이 상황은 우리들에게 우리들에게도 자주 일어나기 때문이죠. 우리들의 일상에서 일어나는 첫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따로 그를 불러서 조언하라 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가장 먼저 그의 인간적인 존엄성 때문입니다. 동시에 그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서 그 사람이 자기 자신이 아주 자유롭게 왜 그런 일을 했는지 이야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주 잘못한 사람들을 만날 때 그들은 자신의 잘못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무의식적으로 뭐 이런 잘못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불러서 조언을 하게 되면 그는 자신이 잘못한 그 죄나 그 과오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공적으로, 공개적으로 이렇게 조언을 하는 것보다는 개인적으로 조언을 함으로써 그게 좀더 생각할 수 있게 하고 좀더 자유롭게, 편안한 마음으로 자신의 잘못을 생각하고 또 자신이 왜 이런 일을 하게 했는지. 되었는지를 설명할 수 있게 합니다. 그러나 공개적으로 하게 된다면 굉장히 큰 자존심이 상하고 수치심이 들어서 자기 자신을 제대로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잘못한 사람들에게 우리들은 조언을 할때 자꾸 그를 설득시키려고 합니다. 그에게 네가 잘못했어라는 확신을 심어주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그나 나나 평화를 마음의 평화를 잃게 됩니다. 더 심각한 결과는 이렇게 함으로써. 즉 지나치게 극단적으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것 저것을 첨부해 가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도 그렇고 저것도 그렇고라면서 서로 마음을 상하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이런 상황들을 또 이러한 태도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행동할 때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 결과는 매우 부정적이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더 심각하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과장시키게 되고 그 사람에게 굴욕감 을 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동적으로 그 사람이 좋은 길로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잃게 되고 그 사람을 회복시킬 수 있는 것을 잃게 됩니다. 자주 이런 일들이 일어나죠. 솔직하게 진솔하게 그 사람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우리 신자들조차도. 이렇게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그 앞에서 솔직하고 진솔하게, 정직하게 그 사람 앞에서 그의 잘못을 이야기해 주지 못합니다. 무엇인가? 우리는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진짜가 무엇인지, 그리고 자선이 무엇인지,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출발점을 알아야 합니다. 그 출발점은 하느님이라는 것입니다. 진리, 진실, 자선, 사랑은 함께 가야 하는 것입니다. 진리, 진실함은, 진솔함은 무엇인가? 절대성이 아닙니다. 절대성을 가지고 내가 이것을 획득해야 된다. 그 사람이 잘못한 것을 인정하도록 만든다. 이것이 아닙니다. 항상 출발점은 사랑, 자선입니다. 까리따에입니다. 진리는 무조건 진리, 진실만을 요구한다면 사랑에 결핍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을 바탕으로 해야 되, 되는 것이죠. 진솔함, 진실을 밝힌다. 라고 하다 보면 굉장히 사람을 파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랑을 바탕으로 한 진솔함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또 우리가 조언을 할때 정말 우리는 진솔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듣는 사람이 상처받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만약에 내가 누군가에게 조언을 했는데 상대편이 상처를 입었다면 그것은 진솔한 것이 아닙니다. 사랑을 바탕으로 하지 않은 것입니다. 사랑은 절대로 상처를 입히지 않고 부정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진짜 그 순간을 알게 만듭니다. 언제 조언해야 할지 그 기회를 알게 만듭니다. 그래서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 상대방 마음 속에서 울려 나온도록 만듭니다. 마음을 열게 만듭니다. 물론 그 순간에 그 사람이 바뀌지는 않겠지만. 사랑을 바탕으로 한 진솔함, 정직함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지 않습니다. 자존심 상하게 하지 않게 하고, 우리들의 관계를 서로 단절시키지 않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따로 불러서 이야기를 하라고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야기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조언하는 목적은 그에게 굴욕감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 순간에 그 사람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잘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도와주려고 한다는 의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 다른 사람들 앞에서 그를 수치스럽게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태도야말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함으로써 형제 하나를 얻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오늘 복음에서는 두세 사람의 증인과 함께라고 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당신이 함께 계신다고 했는데 가장 먼저 우리는 그 목적을 알아야 합니다. 모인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슈퍼스타가 되기 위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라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기 위해서 몇 사람을 증인으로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도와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 사람을 공동체로 다른 사람들과 함께 데리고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호 함께 도와주기 위해서 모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은 정신을 가지고 우리들의 신심을 가지고 우리가 상호 사랑을 가지고 너를 도와주고 싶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그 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 그리스도를 척도로 너를 도와주고 싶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을 공동체 안에서 그에게 조언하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서로 사랑합니다. 이런 이 세상에서 우리는 상호 사랑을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들 에게 사람들을 선물로 주심에 감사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이곳 여러분들 곁에 함께 있는 이 사람들 정말 주님께 고마워해야 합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있는 모습 그대로를 우리가 받아들이고 우리들 삶 안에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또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힘을 주셔서 항상 새롭게 발전하고 성숙할 수 있도록 상호 사랑 속에서 이렇게 될수 있도록 늘 청하도록 합시다. 그러므로서 바오로 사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들 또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해야 한다라는 그 말씀대로 실천하도록 합시다. 늘 그렇게 되도록 합시다. 항상 주님을 참미합시다